불과합니다. 즉, 성산업이 세계에서 가장 대중적인 체인점보다 세 배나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일본의 성매매에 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가부키초 지역은 여전히 도쿄의 붉은 등대 지구 형태를 띠고 있지만 이케부쿠로와 같은 곳에서는 훨씬 더 많은 공개된 업소들을 볼 수 있습니다. 가부키초에서는 요즘 바와 호스트클럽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있는 이 골목은 로맨스 도리라고 불리며 연인들을 위한 장소와는 거리가 깊습니다. 비록 현대사회와는 다소 상관이 없지만 과거에는 성매매에 대한 시각이 서구의 기독교 문화와는 다르게 일본에서는 오히려 예술로 여겨졌습니다. 이백 년 전 에도 시대에는 비싼 기모노와 화려한 의상들이 있었습니다. 최고의 의상을 입은 것은 기생이 아닌 오이라이, 즉 고급 코르테사들이었습니다. 기생과 코르테사를 구별하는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들은 허리에 차고 있는 호비라는 일종의 장식을 착용하는데 성매매 종사자는 이를 앞쪽에, 고급 코르테사는 뒤쪽에 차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쉽게 눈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많은 여성들이 성산업에 종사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육십 퍼센트는 생계 때문에, 사십 퍼센트는 다른 이유로 활동합니다. 예를 들어 한부모 가정의 여성들이나 가정폭력에서 탈출한 여성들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대학생들도 있다는 것입니다. 때때로 학비는 기본급과 같거나 한 가정을 부양할 수 있는 급여만큼 비쌀 수 있습니다. 대학의 현실은 이렇게 명확합니다. 대학이 학생들에게 잘못된 길을 가리킬 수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몇몇 대학생들과 이야기해보면 그들 중 일부는 부유한 가정 출신이지만 더 많은 돈을 원하기 때문에 성매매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이들은 명품 가방과 같은 고가의 물건을 사기 위해 일합니다. 가정에서 대학 등록금을 지원해주지만 생활비나 개인적인 소비를 책임져 주지는 않기 때문에 경제적인 독립을 위해 이러한 길로 나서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직장, 예를 들어 바나 레스토랑에서 일할 수도 있지만 성매매를 선택하는 이유는 또 다른 꿈을 이루기 위한 자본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많은 여성들이 막대한 채무를 지고 있는 현실도 있습니다. 이들은 수십만 달러의 빚을 지고 있으며 이런 일들은 시간적인 유연성과 당일 지급이라는 장점 덕분에 많이 선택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젊은 여성들이 낮에 네 시간 일하면 삼백 달러에서 육백 달러까지 벌 수 있습니다.
일을 할 때, 예를 들어 바나 레스토랑 편의점에서 여덟 시간 근무를 하면 팔십에서 백이십 달러를 벌 수 있지만 반의 시간 동안 일하면 두 배 또는 세 배를 벌 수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물론 매장에 따라 다르지만 그날 고객이 없더라도 최소 지급 보장이 있기도 합니다. 내가 좋아하는 이유 중 하나는 당신이 내 이야기를 들어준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많이 번다고 말하는 이유는 소비가 크기 때문인데 사실 저렴한 옵션도 많이 있습니다. 이미 설명했듯이 성관계가 없는 서비스는 언급한 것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많은 남성들은 첫 데이트에서 시간을 낭비하는 것보다 성 서비스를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일본에서는 보통 남성이 데이트 비용을 부담하는 것이 일반적이기 때문에 데이트에 백 달러 이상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보다 저렴한 대안이 존재하죠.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약 육십 퍼센트의 여성들이 성 서비스 이용을 배신으로 여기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일본에서 제가 알기로 성매매에 대해 이야기하자면 후소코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는 어느 정도 용납될 여지가 있다는 뜻으로 관계를 형성하려는 의도가 없다는 점에서 좀 더 수용되는 편입니다. 이처럼 성매매는 단순히 일 인 동시에 순간적인 해소의 수단으로 여겨집니다. 이 분야에서 일하는 것은 일부 사람들에게는 약간의 금기시 될 수 있습니다. 물론 개별 사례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최근 몇 년, 몇십 년 동안 사회가 조금 더 개방적으로 변하면서 많은 여성들이 자신의 직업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게 된 여러 이야기도 있습니다. 조만간 이 비디오를 만드는데 조언을 해준 분과의 인터뷰도 예정되어 있으니 꼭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사람들 중에는 자신이 하는 일을 거리낌 없이 말하는 이들도 있지만 반면에 비밀스럽게 일을 하는 사람들도 존재합니다. 실제로 결혼한 여성들이 남편에게 숨기고 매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런 일들은 꽤 흔하게 발생하며 마찬가지로 결혼한 남성들이 이러한 서비스를 이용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때때로 고객과 결혼에 이르는 경우도 있다는 점은 좀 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심리적인 측면에서도 많은 사례가 존재하는데 그중 하나가 멘헤라라는 말로 심리적 상태가 건강하지 않은 여성들을 지칭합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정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메인주에는 많은 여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일자리를 받아들이는 여성들이 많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들은 과거의 학교 폭력이나 가족의 무관심 등으로 힘든 시간을 보냈던 분들입니다.
고객들이 그들을 항상 잘 대해준다는 사실이 자존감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며 타인에게 필요한 존재로 느끼게 도와줍니다. 이 업종에서는 과거에 고통을 경험한 여성을 많이 볼 수 있으며 일부는 감정적으로나 성적으로 타인과의 관계를 맺는데 어려움을 겪기 때문에 이러한 일에 쉽게 접근할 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기본적으로 이들에게 성은 그리 큰 의미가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외국인 성매매 여성들 중에는 외국인 여성들을 전문적으로 수용하는 집도 있지만 대체로 일본 여성들이 많습니다. 거리에서 성매매 서비스를 제공하는 경우 적어도 구십 퍼센트는 외국인 여성들로 다양한 국적의 여성들이 있지만 특히 중국, 한국, 그리고 몇몇 라틴 아메리카 여성들이 많이 보입니다. 외국인 여성들은 거리에서 일하는 것에 있어 상대적으로 두려움이 적고 외국인 여성들을 위한 집은 많지 않은 편입니다. 또한 비자 문제로 인해 복잡한 상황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문화를 배려하고 언어 장벽으로 인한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도 고객과의 소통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 산업에서는 외국인들이 일할 수 있도록 만들어져 있지 않고 사실 외국인 근로자는 거의 없습니다. 이곳은 외국인 여성들이 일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어 있지만 반드시 일본어를 이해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여기서는 사십 분 만엔라고 적혀 있는데 이는 사십 분 동안 백 달러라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장소는 기본적으로 성행위가 이루어지는 곳이며 해당 업종의 이름을 알지 못하면 이곳이 어떤 곳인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그저 여자들이 있는 간판을 보고 이곳에 가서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간판들이 외국인에게 친절하지 않게 작성되어 있어 일본어를 모르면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사우스랜드라고 적혀 있지만 대부분의 장소는 일본어로 혹은 가타카나로만 표기되어 있습니다. 일본어를 읽지 못하면 그 의미를 전혀 파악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미 언급했듯이 대부분의 이러한 업소들은 외국인을 받지 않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가끔은 그냥 묻는 게 좋습니다. 아마 대답이 아니오일 수도 네일 수도 있지만 혹시 외국인 요금보다 더 비싼 요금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다른 가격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매번 조금씩 허용되는 느낌이기는 합니다. 예전과 달리 모든 유흥업소나 성매매 종사자들이 야쿠자와 연결되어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이전에는 그랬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습니다. 일본 마피아에 대한 동영상을 통해 설명했던 것처럼 현재 상황은 많이 달라졌습니다.
간단히 요약하자면 일본에서의 성매매, 즉 돈을 주고 성관계를 갖는 것은 불법입니다. 하지만 법이 생기면 우회로도 생기기 마련입니다. 이 불법성 덕분에 다양한 법적으로 허용된 서비스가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항문 성교는 성매매로 허용되지만 질관계는 불법입니다. 이는 법이 정한 사항입니다. 만약 저렴한 서비스를 원하신다면 일본 산업 전반에 걸쳐 다양한 선택지가 있습니다. 수기 서비스, 구강 서비스, floating 서비스 등 여러 종류의 서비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 점이 굉장히 놀랍습니다. 그리고 종사자들이 자신의 범위를 선택할 수 있는 점도 있습니다. 즉, 이 산업에서 일하는 데 있어 어떤 한계를 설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일본은 다른 나라에 비해 상대적으로 위험이 덜한 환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야 할 이야기가 많군요. 할리우드 영화에서처럼 성매매가 매일 폭력으로 이어진다는 것은 현실과 다릅니다. 현실에서 많은 경우 성매매 여성들은 존중받고 있으며 그들을 불편하게 만드는 고객은 드뭅니다. 이들은 원래 소속되어 있는 업종에서 안전하고 통제된 환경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마피아의 통제를 받지 않으며 업소의 직원들에 의해 관리되고 있습니다. 높은 수입을 벌기 때문에 다른 직종으로 옮기기란 쉽지 않습니다. 성매매 외에 다른 직업으로 쌓을 수 있는 기회가 적기 때문에 생계가 어려운 여성들만 이 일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몇몇은 자금을 모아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이 업종에서 일하지만 대부분은 높은 수입에 익숙해져 다른 업종으로 전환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많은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즐겁고 의미 있는 시간 되시길 바라며 댓글로 함께 해주세요.